와! 이제 다 찾으러 갑니다.
자, 이번에는 이마트 밥 한번 더 먹게요.
아니, 뭐 동영상만.
뭐야?
줄.
아, 병원 들어가려는 사람들?
응.
무릉도원이지.
황천길 가는 중.
뜨뜻해라.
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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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경주부야호.
예! <laughs>
아, 뭐해?
예!
우야.
경주월드에 도착을. 와.
왜 남자랑 계좌
와.
와.
와. 지금 얼굴 초췌해진 것 같지, 왜?
우리?
응.
무서워.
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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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선우.
와. 이제 다 찾으러 갑니다. 찾으러 가는 길.
와.
와. 와.
와, 이러니 맞을만 하지.
아, 뜨거워요.
굉장히 피곤해 보여.
괜히 탄 것 같아.
왜?
너무 더워요. 이야.
와. 그게 아닌 것 같은데?
괜찮아요?
아니요.
뒤질 것 같아요.
아, 늙은이들.
너무 피곤해, 너무.
늙은이들.
아, 경주월드는 글러 먹었어요.
아.
너무 힘들어요. 요새 그렇게 포켓몬빵이 유행이라며요? 귀엽다. 어, 수연이다.
사진 촬영 금지라고 써있네.
늙은이들은 이제 퇴장합니다. 어디가?
밥 먹으러 갑시다.
우와! 가미나리노.
와우.
여기가 월정교예요, 월정.
제가 지금 핸드폰을 놓고 와서 잠시만요.
<laughs> 무슨 상관이죠, 그게?
핸드폰 입장권이
짠! 오늘 우리가 온 곳은 로바로바로
경주 소파크는 소독하고 들어가야 돼요.
버드파크.
나오세요. 기프티콘 샵 가면은 새 모이 살 수 있어요. 모이 가져가세요.
1번? 해물 거북손 있잖아. 조개 알아?
어.
거북손? 진짜 거북이 손같이 생겼어.
밥 달라고 온 것 같은데, 자, 밥 한번 더 볼게요. 자, 이제 날려보내요.
어떡해?
이렇게, 이렇게. <laughs> 안 날아가는데요? <laughs> 머리 위에. <laughs> 어? 머리카락 뜯기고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하라고.
아, 무서워.
먹이. 어디가? 아, 진짜 예쁘게 생겼다. 뭐라고? 뭐?
하이파이브!
오. 안녕.
기분 좋아야지 말해.
기분 안 좋아?
안녕. 말 안 해준다.
말 안 하는데?
<laughs>
<laughs> 왔어. 기분 안 좋은가 봐.
기분 안 좋은 거.
<laughs> 제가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. 기니피그도 보여요? 근데 있잖아요. 요, 엄마 기니피그. 이거 맞아요? 크기가 이게?
아, 귀여워.
너무 많아. 그만, 그만, 그만.
카페가 있네.
카페가 있네.
정말 예쁜 카페야.
가.
연기가 나잖아.
<laughs>
여기부터 아닌 것 같은데?
저기부터 저기.
<laughs> 귀염.
얘가 블랙이야.
디퓨저랑 강아지 우리 애교 샀습니다. 우리 다.
응.
짠, 10원.
10원. 빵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10원.
<laughs>
응?
오.
뜨거 뜨거 뜨거. 맥도날드 표절 같은데.
<laughs> 하봄이가 모자 사줬어요. 야호. <laughs> 야호. 애기 옷도 2개나. 오늘 벌써 3개째.
애기 옷에만 8만 원 썼어요.
멈춰. 멈춰.
아, 네. 소이라떼 하나랑요. 네. 소이라떼 아이스 하나랑. 뭐 동대문 거제시장 사장님이세요? 왜 저래? 어디 가세요?
저 집에요.
아이 가세요.